병진일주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타오르는 열정과 끝없는 추진력, 병진일주는 사주의 불꽃입니다. 병화는 태양, 진토는 봄의 용, 수기가 있는 땅 위에 뜬 태양의 모습이죠. 이 둘이 만나면 태양이 대지를 뜨겁게 달구는 기운. 병진일주는 에너지와 추진력이 대단해요. 어디서든 리더가 되고 스스로 길을 만들어 나가죠. 자기 확신이 강하고 포기란 없습니다. 병진일주가 마음먹은 일은 끝까지 갑니다. 창의력도 장난 아님. 아이디어 뱅크에 말도 잘하고 눈치도 빨라요. 조직에서 눈에 띄고 인정받는 타입. 자신감도 있고 리더십도 있고. 그래서 병진일주는 주인공 체질이에요. 하지만 그 불이 너무 뜨거우면 조급함, 독선, 욱하는 성질로 주변과 충돌할 수도 있어요. 과유불급은 금물, 내 방식이 최고야 라고 밀어붙이기보단 때로는 한 박자 쉬어가는 여유도 필요해요. 병진일주는 리더십도 재능도 타고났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타인을 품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불처럼 뜨겁고 봄처럼 생명력 넘치는 병진일주. 당신의 길은 언제나 빛나고 있습니다. 병진일주 당신의 멋진 삶을 응원합니다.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